구수한 늙은 호박에 파스타를 부숴 넣은 수프 파스타 먹어봤어요? 제철 맞은 늙은 호박은 수박향이 날 정도로 어마어마한 맛인데요. 올리브오일에 페페론치노, 마늘 넣고 향내다 잘게 썰은 늙은 호박은 넣고 기름을 빨아들일 때까지 부드럽게 볶다가 고추랑 마늘은 빼고 물 붓고 푹 끓이면 국처럼 으깨질 정도로 엄청 부드러워져요. 그 사이 수프 파스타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파스타 미스타를 만들 건데요. 한국에 수입하는 곳이 없어서 마팔디네, 스파게티, 오레키에테 집에 있는 파스타 꺼내 하나하나 조각내서 직접 만들었어요. 부순 파스타는 그대로 넣고 물을 좀 추가해서 수프 느낌으로 부드럽게 끓여요. 다진 파슬리와 후추, 파마산 치즈 넣으면 찬바람 불기 시작하는 가을 뜨끈하다 못해 맘까지 따뜻해지는 늙은 호박 수프 파스타 완성!
할머니가 집에서 드실 것 같은 맛인데? <laughs>
진짜 소박하고 맛있는 파스타. 아무튼 추천해요.
Buonissimo.